이 주에 제가 뽑은 그 사람은요, 대전지방경찰청장 출신이죠.
음.
민주당의 황운하 국회의원 뽑았습니다.
네, 황운하 의원 어떤 이유입니까?
네. 어, 황운하 의원이 최근 기자회견을 통해서 한 말이 있는데요. 최근 오 년 동안 마약 다섯 배밖에 늘지 않았다.
음.
저는 최근 마약 사건, 특히 일공 이공 삼공 범죄자 비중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주목하고 있습니다.
음.
더 이상 한국이 마약 청정국이 아닌 상황 역시 됐는데요. 경찰 출신, 우리나라의 치안을 담당하고 그 마약 범죄들을 수사하던 경, 그것도 지방경찰청장 출신이 나와가지고 오 년간 다섯 배밖에 늘지 않았다.
음.
이렇게 경각심 없는 표현하는 걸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리고 무엇보다 이 경찰 조직에 그렇게 비대한 힘을 갖다 준 거 역시 우리 민주당 그 국회의원들의 이 선택이었는데, 그렇게 비대한 힘을 갖다 줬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마약 범죄가 다섯 배 늘지 않도록 잘 잡거나 그 관련된 모습, 성과들 국민들에게 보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음. 음.
그런 모습도 못 보이고 있는 이 나태한 모습을 꾸짖고 싶어서 제가 그 사람으로 선정했습니다.
음.
황운하 의원님, 좀 잘해보십시오.
어, 이 황운하 의원이 그러면 이런 얘기를 하는 맥락은 뭐 어쨌든 지금 이제 십이 구 사, 참사 사태에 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마약 간의 전쟁 뭐 이런 거에 집착하다가 아, 마약에 너무 집착한 나머지 이런 사고가 생겼다 이런 프레임 속에서 이런 맥락에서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건가요?
그건 정말 프레임이죠. 그 이게 그러니까 저희가 정치적으로 이 평론할 때 뭐라고 하냐면요.
음,
또 한동훈 관련해서 힘 빼기 위해서 저런 이야기를 하는 건데, 왜 한동훈 장관이 최근에 그 국민들에게 많은 공감을 얻어냈던 발언 중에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해야 된다, 그 얘기가 있기 때문에 저런 이야기를 꺼내신 걸로 어로 짐작이 갑니다.
음, 음, 음,
하지만 지금 뭐 말씀드린 대로 그 검수완박 법안이 통과되면서 검찰의 수사권은 굉장히 줄었고 경찰 조직의 힘은 비대해졌지만 역량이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경찰 출신의 국회의원이 단순한 정무적인 판단으로 인해서 저런 말, 어떻게 보면 실언이죠. 저런 발언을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한심스럽게 느껴집니다.
음, 음.